안녕하세요.
네.
마을교육공동체 TV 책 읽는 나무 진행자 마을교육공동체 포럼 정책위원장 김태정입니다. 오늘은 현광일 선생님의 신간 왜 지속가능한 디지털 공동체인가를 가지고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건강하시죠?
네.
네. 선생님 그동안 꾸준히 책을 써오셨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는 것만 해도 꽤 되는데요. 이천십 년도 포스트 모던 조직론, 이천십오 년도 경쟁을 넘어 발달 교육으로 전체 안의 전체, 사고 속의 사고, 이천십칠 년에 교사와 부모를 위한 발달 교육이란 무엇인가, 이천십구 년에는 공간, 문화, 정치의 생태학, 이천이십일 년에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예술과 정치 등의 책을 꾸준히 써오셨습니다. 그리고 올해 왜 지속가능한 디지털 공동체인가라는 제목의 책을 내셨어요. 이번에 출간된 책의 제목이 저로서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일반적으로 공동체라고 하면 사람과 사람이 직접 만나고 소통하는 시공간을 떠올리게 되는데, 선생님은 책의 제목 속에 디지털 공동체라는 제목을 넣으셨습니다. 책에서는 들뢰즈, 가타리의 기계존재론과 함께 저에겐 이름도 낯선 시몽동의 기술 철학을 소개하고 계신데요. 찾아보니까 질베르 시몽동이라는 사람은 질 들뢰즈, 브루노 라투르 등에게도 영감을 준 프랑스 철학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 독자들에게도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시몽동, 들뢰즈 등의 이론이 이른바 공동체 담론과 어떤 연관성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독자들을 위해 이번 신간을 집필하게 된 핵심적인 문제의식을 간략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은 뭐 제가 책에서 언급한 철학자들이 그 이론이 쉬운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또 본인 저 자신도 어, 그렇게 어, 좀 음, 쉽게 아마 서술하지 못해서 죄송한데, 일단 그런 분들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일단 우리 사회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되게 기울어진 운동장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경제와 자유민주 정치체제 하에서 그 사회에 대한 성찰을 게을리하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것에 대한 대안이 기껏 해봐야 포퓰리즘식이라든지 또는 뭐 최근에 촘촘한 복지론 정도에 불과할 뿐이고, 그러나 우리가 미래 사회에 대한 인간적 비전을 가지려면 어, 뭔가 저는 새로운 공동체를 발견하거나 발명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장들이 이뤄놓은 성과들을 참고하여 몸, 언어, 기계라는 그런 삶을 구성하는 아주 기본적인 요소로부터 한번 공동체를 생각해 보게 된 거죠. 그 중에 특히 디지털 기계 문명 시대에서 공동체는 또 어떻게 구성되어야 되는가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한 공동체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한 두 편의 영화를 소개할까 합니다. 한 편은 동막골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한 편은 이제 미국 영화인데 그린북입니다. 그러니까 영화 동막골은 여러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이제 그 분단 이데올로기에 의한 전쟁 상황에서 뭔가 벗어나 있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과 지평들을 보여줍니다. 즉 우리가 진보와 보수의 진영 이데올로기에 구속되어 있다는 작금의 현실을 볼 때 동막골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그 두 이데올로기 진영에서 좀 더 벗어나 있는 그런 삶의 모습들에 대한 어떤 가능성을 우리에게 보였다고 봅니다. 어, 또 다른 영화는 이제 그린북이라고 하는 미국 어, 영화인데요. 이 영화는 재밌는 게 흑인과 그런 이제 백인의 그 인종차별이 심한 남부사회를 배경으로 어떤 인종차별을 넘어서는 어떤 그런 인간관계의 모습, 그것은 하나의 공동체 형성 가능성의 그런 단초를 보여주는 영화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오는 주인공을 보면 비정규직을 진전하는 그런 하층의 떠벌이인 이태리계 백인, 또 반면에 유명 예술기관에 거주하는 천재적 재능을 지닌 그 피아노 연주자가 지방 어떤 순회 공연을 위해 서로가 고용과 피고용의 관계를 맺고 동행하는 영화죠. 이 영화에서 새로운 공동체를 형성하는 저는 관계의 그런 잠재력에 주목을 했습니다. 일단 흑인과 백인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신체적 마주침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떠벌이는 주로 이렇게 말을 많이 한다면 거기에 이제 그 흑인 예술가는 그 백인이 그 부인한테 쓰는 편지 쓰기에 대해서 언어적 교양을 좀 더 가르치는 이런 어떤 글말의 형태가 또 나오게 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주목하는 것은 그들이 자동차라는 기계 속에서 같이 이런 관계들이 형성되어지는 긴 여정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자동차는 물론 이동 수준이지만 이 영화에서는 두 사람의 신체적, 언어적으로 밀착된 교류 공간이 이루어지는 하나의 그런 기계로 저는 봤습니다.
아.
그래서 이 영화의 결말은 그 백인이 그 이민자 가족 공동체 속으로 혼자 엘리트적으로 살아왔던 그 흑인 연주자가 그 공동체 속으로 같이 이렇게 들어가서 더불어 삶을 살게 되는 이러한 마무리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가 바로 그 흑, 흑백 자체가 어떤 그런 고용과 피고용의 그런 위계적 관계에 있다 할지라도 그들의 몸과 언어와 또는 기계가 잘 합쳐진 그런 삶의 공간에서는 새로운 공동체로서의 어떤 가능성을 볼지 않은가, 이런 점을 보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이번 책에서는 그런 어떤 디지털 기계에 초점을 맞추어서 새로운 미래 공동체를 발명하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우리가 사유의 과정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 그린북이라는 영화의 포스터를 보면 자동차 안에 있는 두 사람의 이런 대표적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기술, 기계기술 문명의 잠재력을 이론적으로 규명한 철학자가 에드윈 질베르 시몽동이고요. 특히 이제 들뢰즈의 존재론은 그런 시몽동에게 많은 빚을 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다소 좀 어려운 시몽동 들뢰즈의 이야기를 영화 두 편을 통해서 쉽게 이제 설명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신 것 같은데요. 직접 책을 보시면서 그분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이번에 출간하신 왜 디지털 공동체인가? 근데 앞에 이제 왜 지속 가능한 디지털 공동체인가? 이렇게 잡, 음, 제목을 잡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면서 이제 책을 쭉 보니까 말미에 다중의 삶과 온마을에 대해서 언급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는 이전의 작업들과도 연속되는 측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출간된 포스트 코로나 시대 예술과 정치에서도 장소에 대해 강조하신 바가 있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출간된 공간, 문화, 정치의 생태학에서도 공간에 주목하신 바가 있습니다. 동시에 그 공간 혹은 장소에서 예술, 문화, 정치가 서로 어떻게 적-, 작동되고 발현되는가를 또 탐구하셨습니다. 이는 일상의 시공간이 마을로 연결되고 있는데요. 선생님이 책에서 말씀하시는 다중의 삶과 온마을은 무엇일까요? 간략히 독자들을 위해 소개 부탁드립니다.
글쎄, 이제 <clears throat> 다중과 온마을은 앞에 두 영화에서 언급한 것 같이 그러니까 디지털 문명 시대의 새로운 공동체를 모색하기 위한 어떤 그런 삶의 잠재력, 어, 이것을 한번 드러내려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지털 문명으로의 전환이라는 점에 방점을 찍다 보니 공동체를 형성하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라는 걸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음.
기존에 우리가 이제 국민이나 민중 개념은 앞에서 말했듯이 어떤 진영 이데올로기에 이미 다 이렇게 포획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어, 그래서 그것을 좀 더 벗어나는 새로운 어떤 주체성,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찾다 보니 그 이탈리아의 정치철학자 파올로 비르노의 다중이라는 개념을 제가 차용하게 됐습니다.
음.
그런데 이 다중의 존재는 국민이나 민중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이미 잠재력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 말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이제 그런 지질학적 모델을 좀 참고할 필요가 있는데요. 지질학은 우리가 이제 지표면 아래에 마그마의 흐름이 있고 음. 이것이 일정한 이제 조건에서 솟아나와 지표면을 형성한다는 것이죠. 이제 이런 것처럼 어, 우리가, 우리가 어떤 사회를 형성할 때 이제 국민이 있고 시민이 있는데 그때 다중은 그들과 별도가 있는 게 아니라 그 과정 속에 잠재되어 있던 그런 어떤 하나의 가능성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그러니까 우리 같으면 어떤 근본적으로 다중이라고 하는 이러한 근본적인 어떤 주체 형성의 그런 마그마 같은 존재가 있는데 이것이 특정한 조건 하에서 국민이 되었든지 민중이 되었던 것이다.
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새로운 공동체를 바라볼 때 좀 더 우리가 당연시했던 국민이나 민중의 좀 더 그 잠재력을 한번 탐구해보자, 이런 의미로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러한 다, 다중들의 잠재력이 오히려 드러나는 것이 이제 온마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온마을이라는 용어 중에 온이라는 용어에는 그냥 우리가 그러니까 사운드, 그러니까 온전하다, 또는 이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whole, 전체의라는 두 가지 뜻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그런 삶의 전체성이라는 개념을 인문학 차원에서 살핀 것이 사실은 저의 졸저인 이제 전체 안의 전체, 사고 속의 사고라고 봅니다.
네.
그것의 후속편이 이제 공간, 문화, 정치의 생태학이라든지 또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예술과 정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번 책을 출간하면서 그간 작업들을 좀 정리할 수 있는, 어?
아,
그래서 좀 더 그런, 그런 제가 써왔던 책들을 우리가 현실 정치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나갈 것인가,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하게 되었는데 아마 여러분한테 부담만 많이 지운 것이 아닌 걱정이 됩니다.
네.
어, 책도 좀 또, 또 어렵게 써서 죄송한데. <laughs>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중과 온마을은 이제 근대 자본주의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한계, 그래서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이제 기울어진 운동장에 대한 대안을 잴 수 있, 제시할 수 있는 어떤 잠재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것은 이제 미래 사회의 이행을 여는 어떤 그런 단추와 같은 이런 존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네. 어, 지표면 밑에 있는 마그마를 다중으로 비유하시고 그것이 이제 분출돼 올라왔을 때 때로는 국민 혹은 민중으로 이제 형용화되는 것은 그때마다의 지형과 조건의 차이다. 근데 결국은 그 밑에 마그마, 그것을 이제 다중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온마을도 또 이렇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따뜻함을 넘어서 또 sound, whole 이렇게 또 해석을 새로 해주셨는데요. 앞으로 이제 마을교육 공동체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영감을 줄 수 있는 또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 드려볼게요. 제가 선생님의 책을 처음 접한 것은 제가 어떻게 우연히 비고츠키를 공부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쓰신 책 중에 이천십오 년에 출간된 경쟁을 넘어 발달교육이라는 책이 있었고요. 이천십칠 년에는 교사와 부모를 위한 발달교육이란 무엇인가라는 책도 쓰셨더라고요. 제가 두 책 다 봤습니다. 선생님 언젠가 사적으로 만난 자리에서 저한테 발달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마을교육 공동체를 접근하고 있다 하면서 저한테 격려해 주신 적이 있는데요. 제 입장에서 사실 선생님 같은 분들이 지역에 계셔서 든든하기도 합니다. 선생님 쓰신 발달교육에 대해서 책을 읽지 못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왜 발달교육이 중요한가? 그리고 이것과 발달교육과 마을교육 공동체의 관계에 대해서도 이번 기회에 간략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제 비고츠키는 앞에서 얘기한 이제 다중을 생각할 때도 굉장히 좋은 영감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뭐 김태진 전문가 잘 아시겠지만 비고츠키의 이제 발달 이론 자체가 그러니까 어떤 사람과 사람 간의 이런 상호 관계에서 이제 개인 내 관계로 전환한다. 그러니까 인간의 형성의 가장 기본 그 원리를 설명한 것인데, 사실 그것이 어찌 보면 다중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어? 다중이라는 형태 자체가 바로 그렇게 형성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이었고, 이제 그런 생각까지 이렇게 그 파울로 비르노의 책을 통해서 그걸 확장하다 보니까 이 발달이라는 문제 자체가 단순히 어떤 교육이라는 이런 영역 외에 사회 형성에도 아주 근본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러면서 저한테 사실 이제 비고츠키가 저한테 교육적 차원에서 주게 된 것은 학습과 발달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구분된다. 음. 예, 물론 불가분의 관계도 있기도 하지만 구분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교육은 그러니까 단적으로만의 그러니까 선행학습 교육이지 않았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 사교육은 입시를 겨냥한 선행학습이라면 우리 공교육은 미래 사회를 겨냥한 또 선행학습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다시 말하면 그러니까 뭐 우리가 어떤 인간의 발달, 형성 과정 자체를 모두 학습이라는 형태로 환원해버리는 형태가 우리 교육의 현실이지 않은가.
음.
아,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공교육에서는 기존과 다른 또 다른 선행학습의 최근 트렌드로 아이비 교육과정 같은 것들을 또 이렇게 받아들여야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그것의 문제점을 드러내는 하나의 비유를 좀 들어본다면, 우리가 어떤 이제 산유국이 있다라고 합시다. 근데 그 나라는 그 원유를 우리 다른 나라에 이제 수출하고 우리 휘발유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수입하는 이런 관계에 있다라고 한다면, 과연 그 나라가 그런 원, 그런 산유국으로서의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있겠냐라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똑같이 우리가 이렇게 발달이라는 문제 자체에 대해서 등한시하면서 어떤 그런 학습이라는 문제만 자꾸 선진국의 이런 이론들을 수용해서, 물론 그것도 어떤 뭐, 어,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과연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교육적인 기반을 과연 우리가 만들 수 있겠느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고민이 있는 것이죠.
네. 음.
그래서 그 우리가 그야말로 어, 우리 사회를 기울어진 아까 운동장, 그 마찬가지로 학습과 발달이 뭔가 제대로 조화롭고 균형된 관계가 아닌, 관계가 아닌 그 한쪽으로 기울어진 이러한 교육의 어떤 운동장에서 발달 교육의 중요성을 역으로 이제 좀 강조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었고, 근본적으로는 이제 발달과 학습 이 관계를 뭐 잘 아시겠지만, 그러나 이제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뭔가 그거를 제가 강조하게 됐던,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을교육 공동체 하는 이른바 마을교육 과정에서는 학습적인 요소보다는 발달을 고려한 정서적인 발달, 또 공동체적 관계 속에서의 또 협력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지 소통하고 공감하는 능력 등을 기를 수 있도록 많은 부분의 좀 고민들을 활동가들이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을 좀 더 한번, 어, 좀 드려볼게요. 아까 그 말씀 중에 이제 온마을 얘기도 하셨잖아요. 이게 이제 비고츠키 발달교육과 함께 또 연결되는 측면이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그 아까의 온마을과 함께 또 이 얘기를 좀, 이야기를 좀 같이 풀어주시죠. 네.
그러니까 마을 교육 공동 관련해서 앞에서 얘기한 온마을 이게, 이게 있는데, 그러니까 비고츠키의 발달 교육적 현상과 원리를 가장 적절하게 구현된 다 알고 계신 아프리카 속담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아이를 키우는데 이제 온 마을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속담은 한 아이와 온 마을이라는 단어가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앞에도 얘기했지만 비고츠키의 발달 원리 또한 온 마을이라는 이런 개인 간의 그런 상호 과정과 또 한 아이의 음. 개인의 내면화 과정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전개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 점이 오히려 그 아프리카의 그 속담이죠. 그들의 공동체적 지혜에 아주 잘 표현되어 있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특히 아프리카 말로 우리가 이제 그런 비자본주의적 환경이 남아있다는 점에서 그 온마을이라는 것이 아직 온존하고 있는 것이고, 이 점에서 마을 교육 공동체가 주목해야 될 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또 다른 그 비고츠키의 기여는 교육적 실천에 있어서 우리가 그간의 철학적 인간학에 기반한 교육학을, 그러니까 문화심리학이라고 하는 과학에 기반한 교육학의 지평을 또 새롭게 또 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문화심리학 가장 큰 성과인 그런 비고츠키의 그런 근접 발달적 성취는 우리 아직 공교육 구조에서 어, 수용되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이고요.
음.
더욱이 어, 철학적인 인간학에 대한 이해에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비고츠키의 이런 문화심리학에 대한 과학적 이해를 할 수 있는 데는 학문적 배경도 좀 열악해서 그 수용 과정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앞으로 우리가 이제 발달 교육에 대해 좀 더 공부하고 이런 교육적 실천을 좀 고민했으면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혹시 아직 우리 현광일 선생님이 쓰신 발달교육 관련한 책들을 읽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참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비고츠키 선집이 사실 하도 오래전에 쓰신, 쓰여진 책이라서 읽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그것을 이제 한국적 버전으로 또 나름대로 재해석하셔서 쓰신 글이라서 유의미하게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 질문인데요. 사실 이건 뭐 질문이라기보다는 덕담을 좀 청하고자 합니다. 저희 마을교육공동체 티비는 특히, 특히 이 책인 나무 코너는 마을교육 활동가, 학교 교사, 연구자, 행정가 다양한 분들이 시청하고 계십니다.
마을교육 공동체는 학교와 마을이 협력해서 만드는 교육 생태계죠. 학교 선생님들은 이른바 마을연계 교육과정을 통해서 마을과 협력을 시작하고 있고요. 마을교육 활동가들은 마을 학교를 통해서 아이들을 함께 돌보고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구자들도 행정가들도 마을교육 공동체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도 연구자로 인천교육청과 문화재단이 함께하는 마을문화교육 활동가 양성과정 기획에도 참여해 주시기도 하고 중간중간 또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요. 우리 마을교육 공동체에 참여하는 분들에게 응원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글쎄, 이제 뭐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학교 중심의 교육 체계가 갖는 한계를 우리가 이제 겪었기 때문에 저는 마을 교육 공동체가 굉장히 중요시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제 그 마을 교육 공동체 입장에서 보면 이 코로나라는 이런 국면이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그런 그, 어, 계기를 만들지 않았나 봅니다. 최근에 보니까 인천시 교육청도 권역별로 마을 교육지원센터를 개설하고 있고, 또 마을 교육이 어떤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는 이 정책과 사업의 내용을 한층 강화했다고 또, 어, 아무래도 제도의 환경은 이제 개선되어졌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아주 고무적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런 조건에서 우리가 이제 정말 마을 교육의 질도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또 마을 교육의 그런 내실도 한번 우리가, 어, 성찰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그러나 하나 유의할 점이 있다. 지금 뭐냐면 그 우리가 이제 경제 성장이라든지 정치적 민주화 과정에서 우리가 굉장히 어떤 그 문제를 뭔가 해결하는 이런 능력들을 많이 키워왔다는 것이죠. 또한 그러한 저력들이 또 마을 공동체에 대한 이런 어떤 그, 어, 담론을 제기하는 이러한 좋은 어떤 그런 사회 역사적 배경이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교육 문제라고 하는 것이 다른 영역과 다른 것은 정치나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정책이나 사업 발상과는 좀 다른 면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대개 이제 너무 성급하게 또는 또 어떤 그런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까 기존의 문제 해결 도구들을 갖고 그냥 접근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뭔가 틀을 잡는 데는 기여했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내용적으로 들어가려 할 때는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 않나 이런 걸 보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그 가끔 이제 교육에서도 그런 얘기 하죠. 예를 들면 그런 우리 정치적 민주화의 슬로건을 얘기했을 때 그걸 K 대통령의 뭐 국민을 위한 또 국민에 의한 국민의 정치 이런 걸 있는데, 요즘 예를 들면 이제 뭐 좀 교육 자체에서 보면 또 뭐 그 뭐라고 해야 합니까? 학생을 위한, 학생에 의한, 뭐 학생의 뭐 이런 식으로 뭐 좋은 의미로 들어오긴 하는 거지만 그런 식으로 어, 문제 해결 도구를 그런 식으로 치환했을 때 좀 더 교육이 갖고 있는 내부의 그런 아주 미시적이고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어, 우리가 이제 발달교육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런 의미에서 저는 좀 우리가 좀 새로운 영역이다. 어? 또 그 부분들은 여태까지 에, 우리가 이런 어, 학습 위주로 해오다 보니까 좀 제대로 조명되지 못한 영역으로 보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마을 이런 교육 공동체가 뭔가 우리 교육이 여태까지 이뤘던 성취들이 있지만 미래의 어떤 교육을 위해서 우리에게 좀 더 소홀히 했던 어떤 발달 교육적 영역들을 좀 더 마을이라고 하는 교육 환경에 열린 환경 속에서 좀 더 그 부분들이 원마 활동가들이 좀 더 고민해 줬으면, 그렇다면 우리 교육이 좀 더 균형적인 이런 어떤 비전을 갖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최근에 왜 지속가능한 디지털 공동체인가 라는 책을 쓰신 자칭 타칭 동네 지식인 현광일 선생님과 함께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요번에 쓰신 책뿐만이 아니라 이게 사실 이전에 쓴 책들과 다 일관되게 혹은 또 일맥상통하게 쓰여진 측면이 있어서 그 전에 뭐 비고츠키의 발달교육, 그다음에 전체 안의 전체, 사고 속의 사고, 그다음에 공간문화, 정치 이런 다양한 책들과 함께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귀한 시간 저희 마을교육공동체 TV 채널에 네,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책 읽는 나무 현광일 선생님의 왜 지속가능한 디지털 공동체인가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